아! 아! 교튜브. 아, 존나 세. 우리 이거 치죠? 아, 상호님, 아, 거기 왜 갔어요? 저거 먹는 건데.
My mistake요.
아, 이거 망했다. 아, 끝났어요, 게임. 어이가 없다. 진짜 존나 역겹다. 아, 마지막에 카이사 따라가신 거 어떻게 돼?
내가 잘못했다. 그러니까 이 게임 제가 잘못했다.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호날두 라고 안 할게요. 축구 선수가 국가대학교 나갔어.
예.
상대가 5골 넣어.
예.
나 5골 넣었어. 승부차에 갔어. 실축했어. 너 씨발 실축해서 졌잖아. 이거 맞죠?
아니, 승부차기 실축이라기보단 상호님이 센터백인데
맞잖아요. 퍽!
헤딩으로 3골 넣으셨거든요. 상호님의
제가 센터백, 저 MID였어요.
아니.
저 초비였다고요.
근데 수비 실책으로 골 먹히셔가지고.
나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제가 이거 장전할 수밖에 없어요, 민교님.
아니 왜요?
민교님!
일단 레디 해봐요, 상호님.
민교님!
레디하고
저 장전할 수밖에 없어요. 저 쏠 수밖에 없어요, 민교님.
레디부터 하세요. 레디 해봐요, 상호님.
민교님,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우리.
예.
우리 11시간 40분 남았어요. 티어는 단 3단계.
시간상 가능하다.
가능해요.
예.
탈리 한번 해요, 민교님.
아, 근데 앨리스 블리츠라 이게 별로 그렇게 좋지. 상호님.
민교님, 또 제 1학생 깼다.
아, 왜요?
내가 방금 뭐라 했어요?
왜요?
팀에 믿을 새끼 하나 없다니까요? 왜 야스오 보고 맞춰주냐고요, 좋아. 민교님, 당신이 주인공 돼야 된다니까요.
내가 카나비라면,
내가 류민석이라면
내가 서진혁이라면
우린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이 판에 군 면제 걸려있다고 생각하자고요.
이판 구면제. 저 그럼 동선 짤게요.
동선 짜봐요.
Bottom 저 슬슬 내리는 중. 상호님 잠깐 좀 빨라요. 상호님.
1차 끼워하면 적겠구만.
아, 좀
나이스. 까비!
아니. 살아가라.
이걸 살려요, 민교님?
살아가. 살아가 이 새끼야! 어? 아니 씨발.
보통 저 가는 중이긴 한데.
아니.
민교님 이거 이 새끼 깝치면 이거 시간 좀 뻐길 수 있나요, 민교님? 좋은데, 민교님?
예, 제가 여기 길막.
민교님.
어? 뭐 하세요?
아, 민교님 뭐해?
아, 벽불 됐어.
아, 뭐해요, 민교님? 아, 잡는 건데.
아, 미들라인이 없는데요, 이러면?
와, 공막 어떡해. 민교님 카이사 방금 플레이로 확실했습니다.
예.
사람 아니. 우리는 조연으로 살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민교님.
그게 맞아요, 상호님.
근데 누누이 말하잖아. 당신 조승우라니까요?
미안, 이병헌. 그게 맞는 것 같아. 이병헌.
무슨 일이야?
나 여기서 적과의 동치.
뭐 하는 짓이야?
이병헌 이거 와볼래?
조승우, 조승우, 조승우!
이병헌. 이병헌! 나 하나 했어. 야야야야. 야, 까메오! 보이면 빼, 임마. 할만해, 이병헌. 걱정 마.
같이 돈 먹어, 주연끼리.
아니야, 아니야. 가.
아니야, 괜찮아.
가.
아니야, 괜찮아, 조승우.
가.
조승우 무슨 일이야? 조승우?
하씨.
조승우 나 여기 있어.
나 올라가는 척했어, 이병헌.
조승우 좋았어.
나 내려갈게, 다시. 이병헌.
무슨 일이야, 조승우.
이병헌. 좋은데
조승우 내가 할게.
돼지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이상하다 내 폰엔 왼쪽 박상면 오른쪽 황민관인데.
억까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나 라인 혼자 잡는 척 할게, 조승우.
이병헌.
무슨 일이야, 조승우.
이병헌. 이병헌.
무슨 일이야, 조승우.
제풀 있어?
없어. 조승우 너가 킬 먹어. 저런 새끼들 킬 주지 말고.
이병헌.
조승우, 아, 그만해 제발.
이병헌.
하지 마. 그딴 플레이 좀 제발.
이병헌 전멸 뺐잖아. 왜 그래?
존나 좋은데 조승우?
이병헌. 이병헌.
조승우 괜찮아?
이병헌.
무슨 일이야, 조승우.
이병헌 빼야돼.
무슨 일이야, 조승우.
이병헌.
이건 어떨까, 조승우.
이병헌 나를
무슨 일이야, 조승우.
말을 하지. 이병헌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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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승우.
오?
조승우.
약간 유해진 있는데?
<laughs> 합류했다고?
혜진이 형. 혜진이 형 뭐야?
3인조 그룹이잖아.
혜진이 형 있었는데.
알자.
야!
난 왔어.
이병헌.
무슨 일이야? 난 왔어.
얘 누군데?
나 왔어. 얘 뭐 세?
너 뭐하는 새끼인데? 너 세니?
조승우 보여줄 거야?
너 세니?
유해진 보여줄 거야?
보여줄 거야.
보여줄 거야?
잠깐.
잠깐, 아, 씨. 아니, 아니, 카이사 때문에.
뭐해? 조승우.
아, 카이사 때문에 내가 끌렸어.
조승우.
아, 나 당황스럽네.
아, 우리만 믿자고 했잖아. 저런 애들 대신 끌려줄 필요 없잖아.
아니, 카이사가 끌릴 줄 알았는데, 씨발.
조승우. 조승우.
이병헌.
용 있어.
안 먹어.
<laughs> 조승우?
이거 너 역할 아니야?
잠깐.
어, 쟤 뭐야, 쟤.
조승우 얘 뭐야? 뭐야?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얘 먹어.
어, 무슨 일이야, 조승우.
이병헌 여기까지. 아, 씨, 왜 계속 나야? 이병헌, 이병헌,
조승우. 조승우 빼봐. 조승우 상대 와. 조승우 나 마동석. 조승우.
이병헌 빼면서
조승우 다 왔어.
다시 가자.
조승우 조심해.
더 안 돼.
그래 내가 뺄게. 조승우.
그래 조심해. 나 잠깐
이번에 그림 한번 그려보자.
뭐 또?
뭐 또?
방금
나무 주연상 받는 거야 이번에. 이번 한타 한 번으로. 조승우! 너 꺼져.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방금 끌린 소리 뭐야?
필요 없어 나 사실. 조승우. 조승우.
이병헌 천천히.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저 새끼 뭐야?
조승우.
이병헌!
조승우.
이병헌 저 새끼 지랄아. 이병헌 술통 폭발!
조승우.
깨꾸. 이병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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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헌,
이게 무슨 일이야 조승우. 조승우 나갈 수 있어.
이병헌.
조승우.
라인 밀어봐. 이병헌,
조승우 발언. 조승우 발언. 조승우 발언.
이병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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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 이병.
조승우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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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승우. 조승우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가는 중이야.
그냥 와.
가는 중.
얘 노플이야 조승우. 조승우 이거 밀자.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조승우 이거 가야 돼. 이거 인정하지 조승우. 조승우.
나 사고 칠래!
조승우!
인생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빠빠빠빠!
1분만 박상면 홍민건 불러주면 다
빠빠빠 운쳐!
웃죠.
빠빠빠빠!
이병헌.
조승우 끝났어.
좋았어, 유해진.
좋았어.
그르치님 LIILLLILLILLIM bio 20 guy gamsahabnida.
저기 죽여.
깔끔했어.
솔직히 근데 김민교 잘생기지 않음?
좋았어.
아,
돌맹님 에드벌룬 20개 감사합니다.
좋네요 민교님.
되는데요, 사고네!
되는데요 민교님?
나옵니다. 나옵니다.
사고네!
나옵니다.
민교님!
약간 방금 흐름 타는 판이었어요.
저희 완전 민교님!
사고네!
된다니까요 민교님!
와, 진짜 개빡이야.
아, 이거예요 민교님.
좋았어요.
나이스!
다행이에요.
나이스!
갑시다.
민교님, 희소식 하나 말씀드려요.
말씀해 주시죠.
희소식과 나쁜 소식 있는데 뭐 말씀드릴까요?
저는 나쁜 소식 먼저 듣겠습니다.
졸려요.
이 소식을 들어보겠습니다.
1승시 다 3가네요.
상호님!
민교님! 가시죠.
상호님!
예, 민교님.
저희 둘이 휘저을래요?
졌죠?
예?
졌자고요.
저 그럼 이거 갑니다.
교센테?
상호님!
민교님!
마오크산테 질 수 없는 조합입니다. 저 지금 거의 김연아 피겨스케이팅 타는 중입니다. 상호님. 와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존모.
와, 근데 이거를 보여줬는데 죽는 거 실화야?
상호님.
와, 나 근데 진짜 이 서운, 아, 나 이 서운이 아니야. 이 석이 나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씨.
아니 이게 또
와.
상호님 저희 둘이 믿고 가야 된
와, 민교님, 저 다시 한번 다 까먹고 있었어요. 우리 팀 라이너들을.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지금 가면?
잡지 않을까요?
아니, 민교님 돼요?
전 돼요.
지옥.
이거 한 마리, 두 마리, 한 마리.
이쪽으로 보낼 수 있어요?
일로 보내드릴게요, 상호님.
민교님, 택배 기다리고 있습니다. 민교님?
이 새끼 어디가, 씨.
씨발.
아씨. 상호님.
민교님? 예, 민교님 돼요?
상호님. 이거 해드릴게요. 무조건 돼요.
두 개 깔아놨습니다, 민교님.
갑니다, 상호님. 왜요?
아니.
아, 뭐야. 상호님.
교!
상호님! 어? 아니, 씨발.
이 씨발!
아니, 씨발. 아니, 왜
정글 하나도 안 돌았는데, 이 새끼야!
아니, 왜.
배달 사고 났잖아요!
아, 족같다, 씨.
민교님.
예?
오케이, 믿을 놈 민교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합니다.
근데 이거 리신 이쪽 턴일 수 있어요, 민교님.
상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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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님. 상호님 땡겼어요, 상호님.
이거 돈
때리세요. 피했어요. 상호님, 얘 때려봐요. 아, 더 안 되나? 묶는 거 안 돼요?
5초, 5초, 4초.
아, 그럼 안 되겠다.
어? 민교님 지금 병신인데요, 민교님?
상호님.
민교님 잡으세요, 민교님. 먹어요, 먹어요, 민교님.
상호님!
민교님! 슈퍼 크랙!
결국 미들놈 우리 둘뿐이네요.
결국 우리가 해야 돼요, 민교님.
이렇게 되네요, 상호님.
가시자고요. 아니, 타워, 아.
아, 다이브 당했네, 나비. 어? 나비, 나비, 나비!
민교님?
잡긴 했다. 아, 아깝다. 제리 노궁. 상호님. 괜찮나요? 상호님, 여기 좋은데요? 이거 그 개예요, 사일.
살려두고 튀어야겠는데? 와, 저걸 안 무빙 하려는 거다. 아, 좀 길게 붙거든요. 길게 싸우면 좋아요. 용까지 한다는 생각으로. 가는 중.
아,
아, 이거 오줌이. 제라스의 오줌이.
아니 이건 또
아, 라스야. 상호님 저 가는 중 괜찮아요.
민교님 와요?
네, 저 가는 중. 상호님 돼요? 상호님 저 왔어요. 상호님.
아니 안 할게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저 왔어요. 상호님.
여기까지.
상호님 저 왔어요. 길게 가요. 얘 노플 누구예요?
진짜 여기까지. 여기까지 민교님. 와!
상호님 용해야 되는데
슈퍼 크랙. 이게 정글러죠, 민교님.
할만합니다, 상호님.
팀이 힘들어도 제가 해내겠습니다, 민교님. 우리 둘이 해야 됩니다, 민교님.
자, 상호님. 저희 결국 또 모이네요, 이병헌.
무슨 소리야, 조승우. 96원 남았거든요, 민교님.
상호님 미드 쪽, 미드 쪽, 상호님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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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민교님, 저 역시 가는 중이긴 합니다만.
제발 제라스야. 아, 제라스 터졌어.
민교님,
아, 좆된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와라. 내 주위로 안 봐주면 게임 못 이기.
아, 씨발 몇 번, 와.
아니 근데 쓰레쉬 그랩을 맞았는데
우리가 사과하죠? 제가 죄송할게요. 이미 합니다, 치세요.
쓰레쉬 그랩을 끌릴 줄 몰랐네요.
민교님! 그 말을 쳐서는 안 돼요.
아 진짜 이거 저런 버러지 같은 새끼를 만나 참겠습니다.
민교님, 참으세요.
이거 랜턴이라서 그냥 해서 불러야 될 것 같은데.
민교님, 민교님, 걸었어요, 민교님.
상호님 여기, 상호님
민교님, 제 계속 밀고 있어요, 저 친구.
바로 가죠.
바로 가죠. 저 친구 죽으면 바로 못 가요.
상호님 되나요 이거?
아, 씨발, 되나요?
<laughs> 되나요?
예, 야, 씨발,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저도 몰라요?
몰라요, 저도. 몰라요, 뭐 되겠죠, 민교님?
뭐 알아서 하겠지. 아, 어차피 밀렸어.
민교님 몰라요? 민교님?
상호님 지금 서로 책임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민교님? 민교님?
상호님, 상호님 티모 잡죠?
민교님? 빼죠, 그냥.
그렇죠?
좆된 것 같은데요, 민교님. 민교님, 티모가 일로 온다면? 민교님, 이쪽에 왔어요, 티모가.
상호님, 상호님, 상호님 일로 밀어보세요.
민교님, 이쪽으로 밀었고 그냥 궁 썼습니다, 민교님.
좋은데요?
민교님, 이쪽으로 왔어요. 민교님!
상호님 누가 와요 근데?
사일러스예요, 민교님.
저 일부러 끌렸어요, 상호님.
왜요?
얘 잡으려고.
역시 민교님.
상호님 그 필요 없어요.
어? 이 새끼.
개피해요. 오세요. 상호님 저 이거 좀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존나 약하다 우리.
아, 민교님 했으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약하다 우리 씨발.
아, 씨발, 이거 했으면 안 돼.
아 씨발 어떻게 저걸 못 잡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민교님?
상호님 묘목이. 아 근데 얘네
아니 이거를 루시안이 레드를 갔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제라스 공, 제라스 공! 안 지켜, 제라스 공이, 씨발! 아, 진짜 빨리 갔으면 막았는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용이라도 가죠.
상호님
우리 제라스 있으면 괜찮을 수 있어요. 민교님, 우리가 해야 돼요. 결국 이 협곡.
해봅시다. 할만해요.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바론이나 용 싸워야 돼.
상호님 옆구리에 다 있어요.
그냥 미드 나가서 싸울게요.
미드로 나가요. 미드.
미드로.
상호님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보죠. 쭉 가보죠.
제압되었습니다.
민교님 bottom이
상호님 bottom 집 가야 돼요. 상호님 여기 싸우죠. 저희는.
와드라. 민교님 조금만 주세요. 민교님 저 살짝 멀어요. 민교님 얘 못 막을 것 같아요. 민교님 저 없어요. 민교님 저 죽으시면 큰일 나요. 민교님 죽으면 큰일 나요. 돼요, 민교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요?
일단 이거 먹어봐요. 근데 스마 없어요, 민교님?
힘 없어도 먹긴 할게요.
없어요.
티모도 왔어요.
어디?
이러면 우리 제라스 와야 돼요. 제라스 기다려야 돼요.
싸울게요. 천천히 저 궁 15초.
지금 좋거든요? 뭐지? 상호님 일로.
민교님 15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상호님 괜찮아요?
민교님 여기 다 먹었어요.
상호님 와봐요.
적을
상호님 됐거든요?
씨발 이 새끼 제리 어딨어요? 지금 제리 어딨어요?
처치했습니다.
제리.
그냥 이렇게 끝나. 아 씨발.
아! 씨발 먹어 그냥. 그냥 먹어 씨발.
기다려.
올리면 다 없어요.
민교님 이 새끼 왜 이래요?
예.
왜 뒤로 가요?
아 왜 잠수야 또?
아니 왜 뒤로 가요 이 새끼?
뭐 하는데?
나가지 마봐. 이 새끼는 나가고 이 새끼는 앞으로 가고 이 새끼는 뒤로 가요.
뭐해 루시아나? <laughs>
아 이 새끼는 앞으로 가고 이 새끼 뒤로 간다고요 민교님.
아 씨발 뭐 하냐고?
좀 데리고 와봐요. 뭐 없어요?
뭐야 얘?
아 왜 그래 루시안님.
아, 왜 시간을 거슬러? 온다! 아, 얘 씨발 상우님.
아 민교님.
아, 얘 어떡하죠? 예?
제압되었습니다.
민교님!
상우님 갈게요.
빨리 와요. 그냥 씨발 가요.
에, 텔 탈게.
그냥 갑시다.
배 찍어줘.
민교님 와요.
가져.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뒤에 있어요 지금.
상우님. 아, 까비.
우리
루시안도 오기 왔거든요.
이게 아 용, 민교님
잠깐만, 근데 bottom wave 바뀌어서. 상호님 여기 여기!
민교님
상호님 와보세요. 상호님. 뭐 없나요?
이 개새끼, 야 이 개새끼, 야 이 개새끼들아! 민교님!
상호님!
웨이브 없어요, 근데 민교님 웨이브 없어요. 민교님 우리 웨이브 없어요.
웨이브 없어요 아예?
와요, 와요, 와요.
와요?
끝나, 끝나, 끝나. 이거 씨발 웨이브만 막으면 끝나요. 민교님 우리 집, 잠깐만요.
야, 우리 집 누구 하면 야야야 가라 누구.
이거 아 설마 뚫리겠어요? 아니야.
내가 할게.
민교님 씨발. 아, 와요, 와요, 와요. 가요, 민교님 가요, 민교님 가요, 민교님 가요.
내가 할게.
민교님 믿어도 되죠?
제라스가 하는데요?
믿어도 되죠?
상호님 제라스가 쟤네
아 민교님 가요. 아 가요 그냥. 아 민교님.
저 미니언에 끊겼는데요?
아
아, 얘네 둘이 막아요. 무조건 막아.
민교님 빨리 끝내요, 씨.
얘네 둘이 무조건 막아요. 무조건 막아.
민교님!
씨발!
야, 이 개새끼들아!
상호님! 씨발 루시안 족같은 새끼야!
민교님 다시 만나지 말자 이 개새끼들아!
진짜 족같은 새끼! 이거를
민교님!
튜브님님 리그벌룬 20개
나이스!
이거를 와,
감사합니다. 이상호 지금까지 실력
와!
진짜 족같다.
연막이었네. 지은 잘하네.
와! 와, 이 정도 예비군 면제 줘야 돼요, 이거.
아, 이건 줘야 돼.
줘야 돼요, 이거.
와, 진짜 말 안 돼. 아니, 루시안 꼴통 한 명 때문에.
서태웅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마오산테님 워딩 세게 해서 미안합니다. 짐승 한 마리 때문에 화가 났네요.
누구죠?
제라스님.
문도 짐승이에요.
쓰레쉬 그랩 당하고 저희 붙어달라는 건 토 나오긴 했어요. 그때 참고 사과했습니다.
인정 드려요.
그거 취소할게요.
그거지.
퇴퇴퇴.
<laughs> 예, 가시죠.
가죠, 상우님. 큐 돌려주세요.
가시죠, 민교님.
끝.